자, 손, 아빠 손. 옳지. 손. 무의심이 많아서 안 주냐? 손 줘봐. 그렇지. 아유, 이뻐라. 에휴, 이뻐. 응. 그래, 아가 손. 아빠 손, 손. 옳지. 아이고, 우리 아가 더 이쁘네. 손을 잘 줘서. 응? 이제 약간 더 이뻐. 손을 잘 줘서. 아이고, 죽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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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그렇게 죽겠어. 응? 죽겠어. 아이고, 착해. 응. 자, 봐봐. 밥들 먹어, 밥들. 응, 밥들. 밥들 많이 먹었다. 자, 밥들 먹어. 밥들. 자, 자. 밥들 먹어. 응. 이거는 아가 거. 저리 가, 아가. 밥 먹게 저리 가. 뒤로 가, 뒤로. 그렇지. 자, 아가 밖으로. 밥 많이 먹어. 응. 그렇지. 많이 먹어. 어휴, 잘 씹어 먹네. 그렇지.